저는 올해 일흔일곱 살 김정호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제가 불평할 것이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국민연금 백만 원에 내 집 한 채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감히 제 이야기를 털어놓으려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끼니 걱정을 해야 하는 현실에 대해서요. 젊었을 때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중소 인쇄업체에 취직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작업부터 시작했지만 꾸준히 일하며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인쇄 전문가로 성장해 삼십 대 중반에는 인쇄소 현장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무리한 작업량과 납기일에 맞추기 위해 밤샘 작업도 많았습니다. 잉크 냄새와 소음 속에서 평생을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도 당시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사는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아내와 저는 슬하에 아들 둘을 두었고 교육비에 집중 투자했습니다. 큰아들은 대기업에 다니고 작은 아들은 교사가 되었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내 집 마련하는 것이 당시 제 인생의 목표였으니까요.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지만 삼십삼 년 동안 열심히 모아 마침내 내 집을 장만했습니다. 아파트 분양가는 이억 원이었고 대출 일부를 끼고 입주했습니다. 지금은 대출금을 다 갚아 온전히 제 명의의 집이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오십 대 중반에 회사가 디지털 인쇄로 전환하면서 구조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직 퇴직하기엔 이른 나이였지만 젊은 직원들을 위해 양보했습니다. 사실은 새로운 디지털 기계를 다루는 것이 버거웠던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세에 조기 퇴직을 하게 되었고 퇴직금으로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꽤 큰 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돈으로 남은 집 대출을 갚고 작은 아들 대학 등록금도 지원했습니다. 남은 돈은 노후를 위해 저축해 두었습니다. 국민연금은 이십칠 년간 성실히 납부했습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금액이 적었고 나중에야 제대로 된 금액을 납부했기에 연금액이 많지 않습니다. 현재 매월 백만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계속 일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인쇄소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했습니다. 하루 육 시간씩 주 오 일 근무로 월 백이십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그때는 연금에 일당을 더해 그럭저럭 살았습니다. 하지만 예순다섯 살이 넘어가면서 체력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특히 오래 서 있는 것이 힘들어 무릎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예순여덟 살까지 일했지만 결국 건강 문제로 완전히 일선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그 후로는 국민연금 백만 원이 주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집이 있어 월세 걱정은 없지만 관리비, 난방비, 전기세 등의 고정 지출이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비가 무섭습니다. 지난 겨울에는 가스비가 삼십오만 원까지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놀라서 이후로는 거실 난방을 끄고 침실만 아주 약하게 틀었습니다. 전기장판에 의존하며 추위를 견뎠습니다. 관리비도 평균 십팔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로 나옵니다. 아파트가 오래되어 수시로 수리비가 발생합니다.
얼마 전에는 수도 배관이 새서 갑자기 육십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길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의료비도 큰 부담입니다. 저는 고혈압, 당뇨, 관절염을 앓고 있습니다. 한 달에 병원비와 약값으로 팔만 원 정도 듭니다. 건강보험이 있어 많이 절감되지만 그래도 노인에게는 큰 부담입니다. 특히 한 번씩 검사를 받을 때는 더 많은 비용이 듭니다. 얼마 전 무릎 엠알아이 찍는데 십오만 원이 들었습니다. 의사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본인 부담금이 이백만 원 정도 든다고 해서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아내는 삼 년 전에 뇌졸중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가정이 있어 따로 살고 있습니다. 큰아들은 지방에서 일하고 작은 아들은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명절에나 한 번씩 만나는 정도입니다. 자식들도 어려운 시기라 제가 경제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큰아들은 최근에 회사에서 구조조정이 있어 불안한 상황이고 작은 아들은 미국에서 정착하느라 아직 여유가 없습니다. 저는 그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을 뿐입니다. 식비를 줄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매일 아침은 간단히 라면이나 계란 프라이로 때우고 점심은 동네 복지관에서 삼십오백 원에 제공하는 경로식당을 이용합니다. 저녁은 대부분 집에서 간단히 해결합니다. 김치, 계란, 두부가 주 반찬입니다. 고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먹습니다. 그나마 명절이나 생일에 자식들이 와서 외식할 때가 가장 잘 먹는 날입니다. 마트에 가면 항상 할인 코너부터 찾아봅니다. 유통기한이 임박한 식품을 저렴하게 구입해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조금씩 먹습니다. 신선식품보다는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식품을 주로 구입합니다. 채소나 과일은 사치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라고 하지만 그것도 다 여유가 있어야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가 생활은 거의 없습니다. 티비 시청이 유일한 오락이고 가끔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정도입니다. 평소에는 집에만 있다 보니 외로움이 큰 문제입니다. 일주일에 삼 일은 동네 복지관에 가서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무료 프로그램이라 경제적 부담은 없지만 왕복 버스비 이십육백 원이 들어 그것도 부담됩니다. 특히 날씨가 안 좋을 때는 택시를 타야 해서 더 큰 비용이 듭니다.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점점 어려워집니다. 같이 차라도 한 잔 마시려면 카페에서 최소 오천 원은 써야 하니까요. 그래서 점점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여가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는 복지관에서 소개해준 공공일자리에 지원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번번이 탈락했습니다.
일흔다섯 살이 넘으면 대부분의 일자리에서 거절당합니다. 그래도 작년에 운이 좋게 아파트 단지 내 우편물 분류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이 시간씩 주 육 일 일해서 월 사십팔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릎 통증이 심해져 삼 개월 만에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큰 고민은 앞으로의 미래입니다. 나이가 더 들면 건강은 더 나빠질 텐데 의료비는 더 많이 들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고정되어 있지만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올해만 해도 식품값이 크게 올라 체감 물가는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 같습니다. 집이 있어 다행이지만 이십오 년 된 아파트라 언제든 큰 수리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파트 리모델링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분담금이 오천만 원 이상 든다고 합니다. 그런 돈을 어디서 마련할 수 있을지 암담합니다. 주변에서는 주택연금을 가입하라고 조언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자식들에게 물려줄 것이 집 하나인데 그마저도 포기해야 할지 고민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 지원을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했지만 국민연금이 백만 원이 넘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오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나마도 복잡한 서류 작업과 심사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도 해봤지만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해 탈락했습니다. 집이 있다는 이유로 많은 복지 혜택에서 제외되는 현실이 답답합니다. 일각에서는 집이라도 있으니 다행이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집이 없었다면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집을 갖고 있다고 해서 당장의 생활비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집은 먹을 수도 없고 현금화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더 작은 집으로 이사하는 것도 고려해봤지만 그러면 익숙한 환경을 떠나야 하고 이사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의 집에는 삼십 년 넘게 살아온 추억과 정이 있습니다. 이웃들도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들이라 서로 의지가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노후 걱정 없이 살 줄 알았습니다. 열심히 일했고 국민연금도 성실히 납부했으며 내 집도 마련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지 못했고 의료비가 이렇게 부담될 줄 몰랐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오래 살게 될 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제 부모님은 일흔 초반에 돌아가셨기에 저도 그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의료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준비해야 할 노후 기간도 길어졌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에게 조언하고 싶습니다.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니 개인연금이나 다른 저축수단을 꼭 마련하세요. 또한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노후 대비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저축이 의료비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일찍 노후를 준비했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당장의 생활과 자녀 교육에 집중하다 보니 정작 내 노후는 뒷전이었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했더라면 지금 상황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저는 이제 새로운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우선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하면 의료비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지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건강검진과 프로그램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글쓰기 교실에서 제 인생 이야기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작년부터 텃밭 가꾸기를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작은 텃밭을 분양받아 상추, 고추, 방울토마토 등을 직접 재배합니다. 신선한 채소를 먹을 수 있어 건강에도 좋고 식비도 조금 절약됩니다. 무엇보다 정서적으로 큰 위안이 됩니다. 최근에는 동네 어르신들과 품앗이 형태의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각자 가진 재능을 나눠 서로 도움을 주고받습니다. 제가 인쇄업에서 일했던 경험을 살려 간단한 문서 작업을 도와드리면 다른 분은 반찬을 나눠주시고 또 다른 분은 집안 수리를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서로 돕는 관계가 정서적으로도 큰 의지가 됩니다. 또한 구청에서 운영하는 노인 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해 심리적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혼자 사는 것의 외로움은 생각보다 큰 문제입니다. 가끔은 하루 종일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고 지나가는 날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자식들과는 정기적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멀리 있어도 얼굴을 볼 수 있어 큰 위안이 됩니다. 미국에 있는 작은 아들은 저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주어 이제는 영상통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앱을 통해 소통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세상 소식도 접하고 무료 콘텐츠도 즐깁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마음의 풍요로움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가끔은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며 지금의 어려움을 견뎌냅니다. 젊었을 때 아내와 함께 아이들을 데리고 소풍 갔던 기억, 열심히 일한 후의 성취감, 집을 마련했을 때의 기쁨 같은 것들을 생각하면 지금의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용기가 생깁니다. 삼 개월 전부터는 동네 도서관에서 초등학생들에게 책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주 이 회 총 네 시간 정도 봉사하고 소정의 활동비 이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수입도 생겼지만 무엇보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행복합니다. 봉사를 통해 새로운 보람을 찾았습니다. 또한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공동 구매를 시작했습니다. 소량 구매보다 대량 구매가 저렴하기에 여러 가구가 모여 쌀, 김치, 계란 등을 공동 구매합니다. 이렇게 서로 돕는 관계를 통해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나 나이 들면 겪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래도 집이 있고 연금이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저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서 살고 계십니다. 우리 사회가 노인 문제에 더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합니다. 지금의 젊은이들도 언젠가는 노인이 됩니다. 노인을 위한 사회는 결국 모두를 위한 사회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스스로의 삶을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계속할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께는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없으면 정말 힘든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제 남은 인생의 목표입니다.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비록 끼니 걱정을 하며 살지만 아직 건강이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나은 하루가 되길 기대하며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